안녕하세요, 차팔이박입니다. 현재 시각 8시 반이고요. 지난번 가평에서 오신 손님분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그 손님이 오늘 방문을 해주셨어요. 오전 10시 반쯤 방문을 해주셨고 만나가지고 사무실에서 1시간 정도 상담을 또 한 다음에 인천에서 차량을 한 대 보고 경기도 이천으로 넘어갔습니다. 가는데 1시간 40분 정도 걸렸고요. 근데 그 경기도 이천에 있던 차 상태가 별로 안 좋았어요. 부식도 올라오고 있었고 이제 여러가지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조금 많이 있어서 이 차는 판매하기 어려울 것으로 판단이 되어가지고 이제 급하게 또 찾아보다가 경기도 안산에 있는 차를 또 찾게 되어가지고 이동을 해서 해당 차량 보고 이제 뛰어가지고 밑에 하부도 확인을 해봤고요. 이제 100% 만족을 할 수는 없겠죠. 이제 사이드 미러도 살짝 깨져 있었고 이제 장기수도 더러 보였습니다. 다만 키로수가 4만 킬로였기 때문에 엔진이랑 미션 상태는 좋았고요. 교환된 곳은 총 3군데였고요. 운전석, 문짝이랑 트렁크, 그리고 백판넬까지 총 3군데가 교환이 되어 있었고 백판넬이 사고 부위로 들어가기 때문에 운행하는 데 지장은 없지만 사고차로 분류가 되어서 키로수는 짧지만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. 차는 포르테로 구매를 하셨고 차값은 440만원에 구매를 하셨습니다. 아침에 오전 10시 반부터 아까 끝난 게 8시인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. 이제 거의 10시간 정도를 운전하고 차 보는데 썼는데 가평에서 이제 전철 타고 2시간 반이나 오셔가지고 저도 대충 또 판매를 할 수가 없어서 저 나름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렸고, 그 전에 타시던 차가 사고가 나서 폐차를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는 사고 나지 마시고 오래 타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제 저는 첫 끼를 먹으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차팔이박이었습니다.